호박 열렸어요? 떨어졌다고?
꽃만 피네. 꽃만.
헉, 뭐야, 이 벌레들이 뭐가 이렇게 많아?
지금 여기 다 그거 아이가 뭐 그거.
어우, 징그러워. 열렸다. 열렸다. 오, 오, 캐자. 캐자, 캐자. 열렸네. 크네. 캐자, 그냥.
아니, 다음 주에는.
아니, 어차피 다음 주에 이제 비 오고 하면은 물릴 수 있어. 막 캐자, 그냥.
아니, 좀 늦었어.
봐, 봐. 큰데? 이 정도면 돼. 뭐야?
<laughs> 아직도 이게.
봐, 크네. 캐야겠네.
뭘 커? 좀 더 있어야 돼.
근데 이게 다 쓰러져 가잖아.
그래, 쓰러져도 된다며.
근데 이게 장마에는 다 캐야 된다고 하던데?
뭐, 장마 아직 오도 안 했는데.
뭐 오고 있는데 뭘 오지다. 와, 크다.
에이, 좀 더 있지.
생각보다. 빼, 오빠. 뭐 패놓고 또 쉽냐.
아니, 아직 조그마한 게 다 붙어 있더라.
감자가 이제 캘 때가 됐네요. 다음 주 되면은 캐야겠어요. 꽈리고추만 좀 따야겠다. 일반 고추는 따면 안 되겠다, 오빠. 아직
이런 것보다 큰 건 따야지.
큰 거 없는데? 꽈리고추는 반찬 해야지.
고추 엄청 많이 열렸다, 오빠. 확실히 밑에 따주니까 잘 열리나 보다. 어, 벌레 너무 많아. 어. 내가 보기엔 오빠 여기 호박 밑에 솎아줘야 되는 것 같아. 안 솎아줘가지고 내가 안 열리는 것 같은데? 작년보다 너무, 어머, 벌레가 너무 많은데? 아, 미치겠다. 아니, 고추가 오빠, 일반 고추는 따기는 조금 이런데? 조금 더 키워서 따야겠어. 아이고.
키우는 건 네 선수잖아.
어?
키우는 거는 선수잖아. 고추 키우는 거.
<laughs> 왜 그렇게 야한 말을 써요? 왜 그래? 막 가자는 겁니까? 상추 이제 못 듣겠다.
어?
상추는 지겹다, 이제. 감자 그냥 캐자, 오빠.
아, 좀 더 나눠차.
와, 저 집 수박 봐. 와, 대단하다.
다음 주에 와서 보자. 식을 때까지 나눠라 했잖아.
이것도 다 떠 뽑아.
왜? 좀 더 뜯어먹어.
어차피 못 먹어. 못 먹을 게 어딨어. 없어. 아직 배가 고파?
응.
아직 야채가 고파?
어.
저기 그 가만 보니까 처음에는 아, 지금 씨앗을 뿌리가 와 올라오는데 그걸 어떻게 하나 했더만은 씨앗을 뿌리가 솎아 묶고 또 지금 와서는 모종을 그냥 옮겨 심네 이래.
어. 이거 버려. 어. 어.
이제 어느 정도 크니까 이제 옮겨 심네 이래 모종을.
모종은? 아.
아, 지금도 괜찮네. 하여튼 이게 방법이 있네.
그래. 그 우리도 이제 빨리 새로운 걸 또 해야 돼. 지금은 이제 다 대가 올라오니까.
그래. 아니 모종을 일단은 아줌마도 그러는데 모종은 비싸니까 다 심을 수는 없고 모종을 조금 심고 그 다음에 한쪽은 씨앗을 뿌려나가 그걸 솎아 묶고 또 이제 지금쯤 다 지금 올라가 대를 뽑을 때잖아.
응. 아. 어. 어.
저는 아직 이제서 모종 뭐 어느 정도 자란 거를 딱 분리해가 모종 심듯이 또 옮겨 심네. 저도 방법이 괜찮은 거.
그러니까 계속 늦게까지 먹으려면 지금 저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.
8월 때. 그 장마가 먹을 거 넣고 하는데 그냥 8월달 가면
그래?
8월달 가면 이제 다시 또 가을 자루 또 조금 심겠지 이제. 지금쯤 씨앗을 사가
그래야겠다. 오빠 그래야겠네. 그러니까. 아니, 다음 주에 오빠 여기 감자 캐고 거기다가 심자. 아, 이제 상추 이것도 다 못 먹겠다. 다 대에 올라오면 다 이거나 먹어야지. 뭐 이제 뭐 오빠 그것도 내가 보기에는 끝이야. 어우, 벌레도 너무하다 진짜. 어우. 오빠 그거 하지 말고 그거 못 먹는데 이제 이거나 해.
그거 해. 요것도 좀 하면 되지.
어우, 덥다. 빨리 가서 수박 먹어야겠다. 어. 내 사랑 수박.
그러가. 응?
어?
수가 너무 좋겠나?
아유, 그러게. 못 칠 것 같아.
<laughs> <laughs> 참. 금방 그래 포기했군요.
그럼. 아닌 건 빨리빨리 포기해야지. 나무를 막 바른다. 미안해. 배가 부르다 이거야, 이제. 응.
형이 없다고 많이 키우고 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말하는 거.
그치. 이제 얘들아, 이제 그만 올라와라. 아유, 다 그런 거지 뭐. 인생이 다 그런겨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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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상추 좋아.
내가 보기에는 그건 못 먹는다, 아빠. 이거나 따.
내가 먹게. 내가 이건 샐러드 해볼까? 알았어.
Yes.
소고기 구가.
예. 샐러드를 해 먹으면 요 색깔 있는 거를 따가겠어. <laughs> 이거 가시가 나와, 가시가. 장갑 끼고 와야 돼.
식물들도, 야, 참외를 먹으면 설사를 하게 한단다. 씨앗 부분 있잖아, 안에.
네.
그걸 먹으면 설사를 다 하는 게 아니고. 근데 참외에 그런 성분이 참외 스스로 있단다. 그게 왜 그런 줄 알아?
왜?
번식이다, 번식. 사람이 묵고 설사를 하게끔.
응.
그러니까 똥참외, 참외는 다 똥참외 이런 게 옛날에 많았잖아. 야, 그 참 식물도 참 대단해. 생존, 이게 그잖아. 이게 번식이라는 게, 그 번식 때문에 그런 성분을 만들어낸단다. 그거 설사하기 성분을. 참, 이거 벌레 많이 먹네. 하는 거 약을 얼마나 친다 이거. 깨끗한 게 이자. 이거 뭐 씨앗 뿌리나.
그러니까 다른 집들 다 뿌리네. 쓰레기 봉투를 갖고 왔어.
아이고, 이것도 다 끝이네. 오빠, 그거 보니까 밑에 이게 가지가 너무 많아. 그거 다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안 열리는 것 같은데.
열렸어. 많이 열려서 이제 열리는 것 같아. 엄청 열려있어, 지금.
와, 이거 진짜 빨리 뽑고 여기다 다 다른 거 해야겠다. 모종 심하겠다. 근데 고구마가 별로야.
고구마도 이제 올라오긴 하겠지. 이빨 이제 자리 잡고 줄기 올라오는 거야.
올라오는 거야?
장마 끝나고 나면 엄청 올라올 것 같은데. 다음 주 되면 없어져, 벌레 이거.
가요?
이 맹금백 챙겨.
오늘 수확한 깻잎이랑 감자가 3개가 있습니다.
네 개입니다.
가서 감자 좀 부쳐 먹자.